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관광버스 승기사입니다. 오늘도 승기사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어, 오늘은 차에 대해서 어, 차 연료 계통, 연료 계통에 대해서 여러분 앞에 에, 소개하겠습니다. 에, 차가 막 찢기고 안 나갈 때, 또 어쩔 때는 잘 나가는데, 에, 그것을 여러분 앞에 설명드리겠습니다. 문제는 저 연료계통입니다. 연료계통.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깜깜해서 잘 안 보이는데, 예, 제가 저 스마트폰으로 촬영하겠습니다. 저 첫 번째, 예, 여기서 예, 이 연료, 어, 그 숨구멍이 있습니다. 숨구멍. 연료 탱크 숨구멍이 어느 차고 다 있어요. 아주 차고 물통이고 뭐이든 간에, 에, 물통이고 뭐 다 이렇게 공기구 숨구멍이 있어요. 근데 이 관광차도 대형차고 소형차고 다 있습니다. 근데 에, 그건 따로 이제 촬영을 했고요. 이 카메라는 이제 촬영이 안 돼요. 이 안에 못 들어가니까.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거 그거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에, 여기서 에, 빼겠습니다. 예, 연료 필터가 있어요. 그, 그래서 필터를 빼겠습니다. 예, 예, 이겁니다. 이거. 예, 이걸 뺐어요. 저는 깨끗한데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이거 뺀 겁니다. 이걸 이제 청소를 하면 돼요. 청소해 갖고 바로 끼면 땡입니다. 이거 어, 돈도 안 들어가고 시간만 좀 들어갈 뿐이에요. 이거 하는데 한 오 분, 십 분이면 끝납니다. 준비물은 저 윤활유 방청제인데 이것은 어, 더블디 아무거나 있어도 돼요. 이거 더블디. 그리고 에어, 에어 권총, 에어건만 있으면 되고요. 차에가 다 있죠. 이거는. 그리고 이것도 대부분 기사님들이 다 하나씩 갖고 다닐 거예요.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거, 예, 보여드리겠습니다.
예, 여러분, 어, 두, 이 두 개만 있습니다. 이거 더블 디, 더블 디하고 어, 필터를 이제 뺐습니다. 옛날에는 이게 옛날 차들은 필터가 없고 이 오버호스로 해가지고 이렇게 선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밑으로 연료탱크 밑으로 이렇게 했는데, 그때는 뭐 막힐 일이 없었어요. 그런데 요새는 그걸 또 여기에 또 개발을 해가지고 이런 필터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다 콕 꽂아 놨어요. 그래서 이 필터가 유증기 같은 거 나오고 먼지 들어가고 그러면은 이 필터가 한 사, 오 년 쓰면은 이게 막힙니다. 막혀. 잔뜩 때가 껴 가지고 먼지 들어가고 유증기가 혼합돼 가지고 꽉 막혀요. 그래서 기름이 엔진으로 이렇게 슈가르 펌프로 품어야 되는데, 예, 못 품어요. 그래 가지고 차가 막 당기고, 어, 힘도 없을 때 있고 막 그렇습니다. 그래서, 어, 어쩔 때에는 또 차가 잘 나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연료 탱크 안에가 이제 진공 상태가 안 돼 있고 넉넉하니 여유 공간이 있으면 차가 또 잘 나가요. 연료 펌프를 하고. 그리고 심은 차들은 아침에 시동을 걸면 시동이 안 걸려요. 왜 그러냐면은 연료 탱크가, 어, 진공 상태가 돼 가지고 시동을 끄면은 이 엔진으로 간 호스 걸 싹 뽑아 버립니다. 잡아 당겨 버려요. 그래서, 어, 그 안에, 에, 파이프 안에 있는 게 모든 빠르니까 아침에 세르모타를 여러 번 돌려야 되고 슈가르질을 해야 되고 그런 차가 있어요. 심을 경우에는. 그래서 이거 한 방이면은 해결을 할 수 있는데 돈도 안 들이고, 이런 걸 서비스 센터나 카센터에서 해주라고 하면은 그 잘 모르는 사람도 있지만은 알면서도 귀찮으니까 아는, 어, 그, 그 정비사님들이 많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, 예, 어쩔 수가 없어요. 우리가, 예, 알아서 해야지, 예, 정비사들한테만 맡겨 갖고는 안 돼요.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걸 소개합니다. 저는 이제 깨끗해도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딱 이렇게 장갑 벗고요.
예, 여기 구멍이 이렇게 힐타가 있습니다. 그래서 힐타 안에다가 얘가 여러분 차들은 지금 사, 오 년 된 차들, 삼, 사 년, 사, 오 년 된 차들 얘가 완전 쪄들어 있을 거예요. 한 일 년만 지나도 먼지 이렇게 구더기 다닌 차들은 금방 쪄들어요, 얘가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, 이렇게 막 뿌리세요. 예, 아깝다 하지 말고 흐부건이 뿌리시고 에어건으로, 에어건으로 이렇게 불어버리세요. 예. 이렇게 불어버리세요. 깨끗합니다. 이건 이제 뭐 새거 나오지도 않고 이것은 이렇게 재활용하는 거예요. 재활용. 예, 이것이 끝이에요. 이게 다만. 그리고 이제 낄 때가 조금 힘든데, 예, 낄 때도 이렇게 이, 이 야마로 돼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푹 끼는 거예요. 푹. 그래서 저기서 이렇게 손 넣어 보면은, 손 넣어 보면은 이렇게 그 이 오버호스 그 선이 고무선이라, 어, 이렇게 딸려와요. 그런 거 선적선으로 이렇게 잡고 이렇게 꾹 끼면 돼요. 그래서 뭐 이렇게 해보면은 뺄 때도 그냥 이렇게 한쪽 손을 해갖고 쭉 잡아당기면 빠져요. 얘가 이제 야마가 없고 이 야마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끼게 돼 있습니다. 그게 원래는 이게, 예, 화물차 같은 데는 연료탱크가 보이니까 쉽게 갈 수 있는데, 예, 청소할 수 있는데, 예, 관광버스는 속에가 들어가지고 안 돼요. 근데 그 원래는 그 냉장고 있지 않습니까? 차의 냉장고, 냉장고 밑에 그, 그 네모지게 사각으로 구멍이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 끌고 하시면 돼요. 거기가 그 냉장고 개조 않고 온 냉장고, 회사에서 나올 때부터 있는 냉장고, 그거는 풀 수가 있어요. 거기는 이렇게 보도 두 개만 풀면은 이 뚜껑이 열립니다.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하시면은 서럽게 할 수 있는데, 그것도 냉장고가 이렇게, 어, 오래되면은 그 보도가 안 풀릴 때가 있어요. 근데 거의 다 삼, 사 년 되면은 그 보도가 안 풀리니까, 어, 옆에서, 옆에서 손을 넣어 가지고 깊숙이 넣어 가지고, 예, 이렇게 잠그시면 됩니다.
실제로 이 버스만 그런 게 아니라 승용차, 뭐 스타렉스, 뭐 이십오 인승 다 이래 생겼어요. 근데 에, 우리나라 전 차량들이 다 이래 생겨. 이게 자꾸 이 갈아줘야, 이 청소를 해줘야 되는데, 에어크리나 청소를 해줘야 하는데, 이 조그만 거 그냥 안 합니다. 그래서 그냥 타고, 조그만 차들은 뭐 엊그저께 제 그, 그 스타렉스 갖고 다니신 분들이 어디 장거리 갔나봐, 경상도. 그래서 아, 돈이 한 백여만 원 까먹고 왔다고. 이거 하나 어, 청소해 주면 될 건데 가다가 시동이 부르르르 꺼져 가지고 어, 카센터 가니까 이것 갈아라 저것 갈아라 해가지고 또 앵걸 갖고 와가지고 저한테 또 하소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간단히 간단히 고쳐줬습니다. 그 스타렉스 그 차는 돈 다 안 들이고 이것만 해주니까 요새는 나만 보면 고맙다고 합니다. 예, 깨끗이 이제 청소했고요. 이걸 이제 끼겠습니다. 이게 안에 들어가면은 호스가 이렇게 있는데 한쪽 손으로 장갑으로 하면은 감각이 없어서 장갑을 한쪽 손 벗고요. 예, 이걸 끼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손이 좀 더러워졌네. 예, 끝났습니다. 이렇게 간단해요. 근데 이게 깊이 들어갑니다, 얘가. 예, 이상, 예, 이건 다 됐고요. 이게 이걸 해주면서 차가 기름이 원활하게 엔진으로 밀어주기 때문에 엔진도 어, 성능이 좋아질 뿐더러 예, 기름값이 절약이 됩니다. 하루에 한 삼백 킬로미터, 사백 킬로미터 뛸 때는 요새 고유가 시대에 한 삼만 원 정도는 절약될 수 있어요. 기름값이. 예, 제가 예, 연비를 이렇게 따져보면은 이거 했을 때하고 안 했을 때하고는 예, 천지차예요. 기름이 원활하게 들어가야지 차가, 아, 엔진 성능을 백 퍼센트 발휘하는데, 이게 진공 상태로 못 빨아 올리니까 차도 안 나가고 기사는 또 안 나가니까 안 나간 만큼 또 더 밟고, 아, 막 그러니까, 아, 기름이 소모가 많이 돼요. 삼만 원 이상 차이 나요, 하루 운행하면. 그러면 여러분들이, 아, 예, 하루에 이제 삼만 원이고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 한 이백 개 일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한 육만 원, 육십, 그러니까 육백만 원 버는 게 육백만 원. 아니, 한 달 육백만 원 이전께 이백 개 하면, 예, 일 이백 개 하면 육백만 원을 버는 거예요. 일 년에요. 이제 그보다 일을 좀 모든 사람들은 좀 덜 벌겠죠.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이백 개 이상 한 사람도 있더라고요. 근데 보통 이백 개 잡고 육백만 원 번 겁니다. 육백만 원. 그리고 또, 또 하나, 아, 다음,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엔진에 대해서, 엔진에 대해서, 엔진의 또 출력을 높이는 방법을 또 여러분 앞에, 예, 또 올리겠습니다. 그것은 이제 아는 기사들이 많은데, 예, 여러분 또 모르는 기사들이 있을까봐 내가 그, 그 엔진 출력을 높이는 거, 그냥 그 저 혼자 높입니다. 저 혼자 자동으로. 어, 돈도 하나도 안 들고 뭐 이렇게 조작하는 것도 아니고요. 그래서 여러분 그것도 한번 올리겠습니다. 여러분, 그러니까 기름 넣을 때, 기름 넣을 때 이 연료 캡이 이렇게 잘 안 열려진 것은 아까 그 필터가 막혔다고 봐야 돼요. 이것이 이 뚜껑이 아줌마들이 막 주유소 넣을 때에 이거 굉장히 안 풀리거든요. 이거 안 풀린 차들은 막혔다고 봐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잘 풀리는 것은 이 안에가 하나도 안, 그 진공 상태가 아니죠. 이렇게, 이렇게 막 잠가놨다가 이제 기름 쓰고 기름 넣으려고 그러면은 이게 막 안 열려 갖고 막 억지로 막 합니다. 그러고 또 여기도 지금 저도 차가 지금 약간의 녹이 슬었는데 탱크가 이게 압력으로 자꾸 쭈그라들었다 늘어졌다 하니까 페인트가 다 벗겨져요. 그래서 그 페인트 사이로 녹이 올라 가지고 사, 오 년 되면은 연료 탱크가 썩기 시작합니다. 녹이 나기 시작하죠. 그래서 이, 이것을 빨리빨리 미리미리 해 주셔야 됩니다.